Alpha.
1224GM 같은 경우는 F가 2.8이기 때문에 이런 어두운 사진에서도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죠. 저는 별을 찍는 천체 사진가 권오철입니다. 별 사진을 찍어서 타임랩스를 만들고 전 세계 많은 과학관에서 제 영상물이 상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할 곳은 강화도 낙조대인데요. 저기 보이는 일몰에서부터 별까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두 번 찍지 않기 위해서 최고의 장비를 준비하는데, 그래서 오늘 촬영을 위해서 준비한 장비가 α7R4와 1224GM 렌즈입니다. 초고해상도 바디 α7R4의 초고해상력을 가진 1224GM 렌즈의 결합으로 좋은 결과물이 나올 텐데요. 특히 은하수 같은 대상은 굉장히 밀도 있는 사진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요즘 천체 사진이 붐인데요. 천체 사진을 찍으려면 별이 잘 보이는 장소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씨에 맞춰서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 아래 서 있는 게 90%입니다. 9%는 카메라가 좋아야 해요. 별이 잘 보이는 장소에 가면 그만큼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1%는 본인이 잘해야 되는 거죠. 모니터에서 보면 굉장히 컴컴한 사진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밤에 액정이 굉장히 밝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밝은 느낌으로 찍어야 되고, 제일 정확한 방법은 히스토그램을 보고 확인하는 거죠. 보시다시피 124GM 같은 경우는 F가 2.8이기 때문에 이런 어두운 사진에서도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죠. 렌즈 뒤에 필터를 끼울 수 있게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천체용 소프트 포커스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사진은 정보량이기 때문에 고해상도를 필요로 하는 사진을 보면 해상도가 높은 사진과 그렇지 않은 사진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α7R4와 124GM 궁합이 초고해상도, 초고해상력이거든요. 모니터에서 봤을 때 100% 확대해서 보면 별이 밀도가 다릅니다. 그때 굉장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요.
이런 훌륭한 카메라로 찍으면 눈으로 본 것보다 더 잘 찍혀요. 내가 눈으로 본 감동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그 보정을 오히려 더 잘해야 된다는 그런 숙제가 생겼습니다. 천체 사진 찍을 때 힘든 점은 밤새 찍어야 된다는 거, 힘들기 때문에 많이 안 찍습니다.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게 아닐까. 모든 건 양날의 칼이 있는 거죠. 제가 직업을 미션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느낀 밤하늘의 경이로움을 다른 이들에게 전달하는 행복한 직업, 이거를 제 미션으로 설정했어요. 밤하늘의 감동을 그대로 재현해서 제 사진, 제 영상을 통해서 그 느낌을 그대로 전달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제가 추구하는 사진의 방향입니다.